할렐루야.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 승리하셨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주님께서 오늘도 그 부활 생명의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주님께 오직 소망을 두며 오늘도 주님 생명 말씀 앞으로 함께 나아갑니다. 함께 찬송합니다. 찬송가 구십육 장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찬송가 구십육 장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아멘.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오늘도 주님 생명 말씀 앞에 엎드립니다. 주님 말씀만을 기다립니다. 주여, 생명 말씀으로 저희의 심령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원하신 주님 빛의 길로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함께 읽습니다. 누가복음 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삼 면입니다. 누가복음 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그릇으로 덮거나 평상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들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숨은 것이 장차 드러나지 아니할 것이 없고 감추인 것이 장차 알려지고 나타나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어떻게 들을까 스스로 삼가라. 누구든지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줄로 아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하시니라. 예수의 어머니와 그 동생들이 왔으나 무리로 인하여 가까이 하지 못하니 어떤 이가 알리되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을 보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라 하시니라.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매 이에 떠나 행선할 때에 예수께서 잠이 드셨더니 마침 광풍이 호수로 내리치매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어 위태한지라. 제자들이 나와 깨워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지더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함에 순종하는가 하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 세 가지 이야기가 연속되어 있는데 각각 조금씩 다른 주제를 말하고 있는 것 같지만 결국은 한 가지로 이야기가 이어진다 하겠습니다. 먼저 십육 절부터 십팔 절은 결국 진리는 드러나기 마련이다 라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진리는 드러나기 마련이므로 그 무엇도 영원히 감추어질 수 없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는데 아직도 예수님을 모르는 자가 너무나 많았습니다. 예수님을 알아보고 그분 앞에 엎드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선입견과 판단으로 예수님을 거부하는 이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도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고난의 길을 함께 걸어가게 될 것이었습니다. 그러한 제자들을 향하여 주님께서 사랑과 긍휼의 마음으로 격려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 길이 승리의 길이다. 이 길이 생명의 길이다. 지금 당장 걸어가는 그 여정 가운데에 당장은 아무것도 드러나지 않는 것 같고 세상이 진리의 빛을 알아보지 못하는 것 같을지라도 낙심하지 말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는 이 진리의 길을 걸어가시며 그 길 끝에서 십자가의 죽음으로 나아가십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함께 따르게 될 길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자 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결국 죽음으로 나아가는 길을 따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 오해받고 멸시받고 심지어 죽음으로 간다 할지라도 진리는 살아서 그 나라는 영원할 것임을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길을 따른 이에게 마침내 궁극적인 부활 승리의 생명이 있을 것임을 말씀하십니다. 십자가의 죽음 가운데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 승리하신 주님께서 바로 우리가 예수님 그 길을 따르는 그 결과가 어떠한지 확실히 보여주시는 보증이 되어 주십니다. 이 십자가의 길, 주님을 따르는 길, 당장은 진리가 드러나지 않는 것 같은 길일지라도 마침내 부활, 승리, 생명의 결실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더욱더 경외함으로 조심함으로 주님 말씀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말씀을 듣고서 그 말씀에 믿음으로 합하여서 순종으로 행함으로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두려움 가운데 낙심 가운데 내 마음과 삶을 그 말씀에 진정으로 드리지 않는다면 당장은 표가 나지 않는 것 같고 들키지 않는 것 같을지라도 결국은 있는 줄로 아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참된 믿음으로 순종으로 따르지 않은 길은 안타까운 결말로 가게 될 것임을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되 삼가라. 그 말씀을 경외함으로 소중히 간직하여서 그 말씀대로 순종으로 실천으로 살아내라. 그 길을 구체적으로 따라오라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연장선상에서 가족과의 관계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사실 이 동일한 사건에 대해 마가복음에서는 예수님의 가족, 그리고 친지들이 아직은 예수님에게 우호적이지 않았다는 것을 명확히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차갑게 반응하셨는지 좀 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누가복음에서는 굳이 그 이야기를 언급하지 않음으로써 좀 더 다른 측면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지금 꼭 배척하고 부정적인 자리에 있든지 그렇지 않든지 간에 지금 기본적으로 예수님께서 걸어가시는 진리의 길, 믿음의 길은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관보다 더 중요한 가치관이 있음을 보여주는, 나타내는 길이라는 말씀입니다. 이 세상에서는 혈연관계, 가족관계보다 더 중요한 무엇이 더 있겠습니까? 그러나 믿음의 길에서는 그것을 뛰어넘는, 그것보다 더 깊고 그것보다 더 우선되는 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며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엎드려 그 하나님 말씀 따라 순종으로 행하는 것, 그것이 그 어떤 무엇보다 가장 앞서는, 가장 우선되는 핵심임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길 걸어갈 때에 그 무엇보다 말씀이 우선되는 것임을, 말씀보다 그 어떤 것이 앞서서는 안 된다는 것을 기억하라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진리의 길 가운데 마침내 다른 모든 것들도 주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마지막 단락에서 광풍 가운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던지시는 질문이 있습니다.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복음서에서 믿음이란 계속 말씀드리듯이 예수님을 향한 관계적인 믿음입니다. 방향이 있고 대상이 있는 믿음입니다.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라는 말씀은 다시 말해서 너는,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믿고 있느냐, 나를 누구라고 믿는지 그것에 따라 너희의 행동이 나오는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내가 누구인지 알고 있다면 왜 이렇게 두려워하느냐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자들도 말씀으로 바람과 물결을 꾸짖고 잠잠케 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그가 누구이기에 라고 반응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제자들이 아직 더 깊은 자리로 나와야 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주님께서 묻고 계십니다.
너희 믿음이 어디에 있느냐? 광풍 앞에서 우리는 연약함 가운데 너무나 쉽게 흔들리고 무너지곤 합니다. 그때에 우리를 뒤흔드는, 우리의 마음과 삶을 송두리째 뒤흔드는 그 광풍과 같은 삶의 환경, 상황 속에서 우리의 눈이 예수님께로 집중되어 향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기억하고 오직 그 예수님께 우리의 모든 생명과 삶을 맡기라고 주님께서 우리를 격려하시며 초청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예수님께서는 그 말씀으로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고 온 세상 천지 만물을 말씀으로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창조주이시며 주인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 주 예수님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당장 우리는 당황하고 흔들리고 무너지는 그러한 어려운 고난의 상황 속에서도 우리 힘으로 그 광풍을 이길 수 없지만, 우리 힘으로 그 광풍을 해결할 수 없지만 우리의 시선은 오직 주님을 향하게 됩니다. 주님께서 그 광풍 가운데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주님을 믿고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모든 만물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주님께서 우리의 주님 되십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물으시는 주님 말씀 앞에 저희의 온 마음과 생명 다해 주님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말씀 앞에 엎드려 주님 말씀을 따르는 것이 그 모든 무엇보다 우선되어야 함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당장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지라도 기도하고 달려가는 이 길에서 당장 아무 결실이 보이지 않는 것 같을지라도 진리는 마침내 살아서 마침내 승리함을, 예수님의 부활 승리를 바라보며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모든 것을 뒤흔드는 광풍 속에서 더욱 믿음으로, 순종으로, 착한 마음으로 주님을 신뢰하며 주님 앞에 엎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는 연약하고 연약하지만 그 가운데 마음문을 닫아 걸어 잠그지 말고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주님을 믿습니다 고백하며 선한 마음으로, 착한 마음으로, 믿음의 마음으로 오직 주님 앞에 엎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함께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님 생명 말씀 붙잡고 말씀에 응답하며 계속 기도로 나아갑니다. 또한 우리를 끌어안고 온 세상을 끌어안고 중보하시는 예수님 중보기도, 그 영광의 자리에 함께 동참하여 예수님의 이름으로 중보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우리 계속 기도하였듯이 이진혜 집사님 위해서, 김민지 성도님 위해서, 허인무 형제님 위해서 계속 기도합니다. 중보기도 제목 은밀히 받은 그들을 위해서 또한 기도합니다. 특별히 지금 김종일 집사님 위해서 집중하여 합심 기도합니다. 어제 수요 사경회 때도 나누었듯이 우리 교회 교우 가운데 첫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우리 모두가 지금 이 광풍의 시련의 시기를 지나고 있는데 우리 교인들을 대표해서 지금 그 모든 고통을 짊어지고 힘겨운 가운데 투병하고 있는 우리 김종일 집사님, 주님께서 긍휼과 사랑으로 붙들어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기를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온몸의 통증이 심하고 어제 저녁에 연락 받았을 때 배가 단단하여서 눌러지지 않는다 하였습니다. 계속 기침 가운데 호흡이 심히 힘들고 또 고열 가운데 많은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께서 권능의 손길로 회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의 긍휼의 손길, 우리를 생명으로 치유하시는 그 능력의 손길을 의지하며 간절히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합심 기도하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